2월의 마지막 날 투자경고종목 지정예고 2종목, 단기과열종목 지정예고 2종목, 단기과열종목 3거래일 단일가매매 지정된 한 종목 모두 5종목입니다. 먼저 투자경고종목 지정 예고된 두 종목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은 평화홀딩스입니다. 7거래일 동안 100% 정도 상승하여 오늘 지정 예고되었습니다. 두 번째 종목은 DSC인베스트먼트입니다. 오늘 퓨리오사 AI 관련 종목이었는데 투자경고종목 지정 예고되었군요. 다음은 단기과열종목 지정 예고된 두 종목입니다. 첫 번째 종목은 코스텍시스입니다. 계속 하락을 이어오다 6거래일 작은 양봉을 그렸고 오늘도 4%대의 상승이었는데 지정되었네요. 두 번째 종목은 YG플러스입니다. 7거래일 약한 등락이 있었고 오늘은 2.12% 상승했는데 종목 지정 예고가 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3월 4일, 5일, 6일 3일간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포바이포입니다. 위 3거래일간 30분 단위로 매매가 이루어지며 다시 단일가 매매 종료일 종가가 오늘 종가보다 20% 이상 높으면 다시 3일을 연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축된 매매가 불가피할 듯합니다. 오늘 마지막에 상따한 사람들은 마음고생하겠어요. 이상 Today Stock Issue였습니다.